에스라 7장 1절에서 10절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 일 후에 바사왕 아닥사스다가 왕위에 있을 때에 에스라라 하는 자가 있으니라. 그는 스라야의 아들이요 아사랴의 손자요 hil기야의 증손이요 살룸의 연손이요 사독의 5대 손이요 아히둡의 6대 손이요 아마랴의 7대 손이요 아사랴의 8대 손이요 므라욧의 9대 손이요 스라히야의 10대 손이요 웃시엘의 11대 손이요 북기의 12대 손이요 아비수아의 13대 손이요 비느하스의 14대 손이요 엘리아셀의 15대 손이요 대제사장 아론의 16대 손이라. 이 에스라가 바벨론에서 올라왔으니 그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신 모세의 율법에 익숙한 학자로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도우심을 입으로 왕이 구하는 것은 다 받은 자이더니. 아닥사스다 왕 제7년에 이스라엘 자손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과 느비딤 사람들 중에 몇 사람이 예루살렘으로 올라올 때에 이 에스라가 올라왔으니 왕의 제7년 다섯째 달이라. 첫째 달 초하루에 바벨론에서 길을 떠났고 하나님의 선한 손이 도우심을 입어 다섯째 달 초하루에 예루살렘에 이르니라. 에스라가 여호와의 율법을 연구하여 준행하며 율례와 규례를 이스라엘에게 가르치기로 결심하였더라. 아멘. 할렐루야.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의 삶에 매 순간 역사하시고 다스리시고 오늘도 우리를 인도하고 계신 줄 믿습니다. 그 은혜의 주님 앞에 온전히 붙잡혀 있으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은 포로 귀환 두 번째 물결을 이끌었던 에스라에 대한 내용들을 소개하는 장면입니다. 이미 바벨론에서 첫 번째 귀환은 우리 스룹바벨, 성전을 지었던 스룹바벨 통해서 이루어졌습니다. 하나님의 도우심 가운데 스룹바벨과 예수아가 무너진 하나님의 성전을 세웠고, 그래서 성전이 세워진 상태입니다. 백성들은 아마 이제 됐다, 성전이 세워졌다 하면서 기뻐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모든 것이 끝났다고 생각했던 그때 하나님께서는 이 에스라를 다시 세우셔서 하나님의 일들을 하기 시작하십니다. 뭐가 부족할까 생각이 들지만 성전은 세워졌는데 아직 세워지지 않은 게 있었던 겁니다. 바로 백성들의 마음이었습니다.
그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인 율법에 대해서 좀 무지하고 잘 깨닫지 못하고 또 거기에 대한 신뢰가 좀 많이 약해져 있는 상태였습니다. 윤리적으로도 타락한 상태였기 때문에 그들의 신앙이 많이 무너져 있었고 또 마음이 이미 패배했다가 포로로 끌려갔다가 돌아온 상태의 모습들이기 때문에 마음이 많이 무너져 있는 상태였습니다. 겉으로는 성전이 회복되고 예배가 회복된 것처럼 보였지만 그들의 마음과 그들의 중심의 말씀이 무너지고 그들의 삶의 경건이 무너져 있는 상태, 그것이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의 상태였던 겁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이 한 사람을 준비하셨습니다. 바로 에스라입니다. 하나님은 에스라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말씀으로 세워지고 영적으로 다시 돌아오는, 육체만 돌아오는 것들이 아니라 성전만 돌아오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영이 돌아오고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다시 한번 세워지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길 원하시면서 우리 에스라를 세워가십니다. 하나님은 그 에스라를 통해서 우리를 어떤 사람으로 만들길 원하시는지 오늘 세 가지 모습 통해서 함께 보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먼저는 1절에서 6절입니다. 오늘 본문 1절에서 5절까지는 긴 족보로 시작됩니다. 스라의 아들로부터 시작해서 아론의 16대 손까지 해서 이 대제사장 가문의 족보가 읊어지고 있습니다. 성경에서는 사실 족보가 어때요? 지루하고 아무 의미 없는 것처럼 여겨질 때가 있지만 오늘 이 족보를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 에스라를 그리고 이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서 얼마나 오랫동안 준비하고 계셨는지를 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에스라는 우연히 등장한 인물이 아닙니다. 에스라의 배경, 신앙, 학문 모든 것은 하나님의 손에 의해서 빚어진 열매였습니다. 우리는 한때 주 앞에서 이게 열심이 생길 때가 있잖아요. 열심히 뭔가를 해봐야겠다. 내가 이렇게 헌신해야겠다. 이렇게 쓰임받길 원한다. 그런 열심이 우리 가운데 있을 때가 있는데 너무나 소중하고 귀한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한순간 내가 열심으로 뭔가를 해야겠다는 열심보다 오랜 기간 묵묵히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는 사람들을 더 기다리고 계십니다. 뭔가 눈에 보이는 변화는 우리 가운데 없어 보일 수도 있지만 하나님은 그 시간 속에서 우리를 빚어가고 계신다는 겁니다.
당장은 우리가 뭔가 쓰임받지 않는 것처럼 여겨질지 몰라도 하나님 앞에서 묵묵히 정직하게 성실하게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때에 따라 하나님의 사람을 하나님의 무대 위에 올려주십니다. 우리 삶 가운데 혹시 내 능력과 내 배경과 내 힘을 믿고 있는 사람들이 있으십니까? 아니면 반대로 나는 왜 능력도 없고 배경도 없고 힘도 없냐라고 한탄하고 낙심하고 계시는 분 계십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것들과 전혀 상관없이 하나님의 시간 속에서 지금도 저와 여러분을 빚어가고 계시고 저와 여러분을 세워가고 계시고 신실하심으로 인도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그것을 믿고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자들을 하나님께서는 들어 사용하시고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 오늘 우리를 동참시키시는 줄 믿습니다. 에스라는 제사장 집안의 후손으로 사실 이미 쓰임받을 수 있는 모든 여건들을 갖춘 사람입니다. 그런데 6절에서 이렇게 소개합니다. 우리 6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6절입니다. 시작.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신 모세의 율법에 익숙한 학자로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도우심을 입음으로 왕에게 구하는 것은 다 받은 자이더니. 아멘. 에스라에 대해서 뭐라고 소개하고 있냐면 모세, 여호와께서 주신 모세의 율법에 익숙한 학자, 그러니까 서기관이라는 겁니다. 율법에 익숙한 자라는 말은 다시 다른 말로 해서 좀 숙련된 사람이다. 하나님의 말씀에 숙련된 사람이다라는 거예요. 그냥 단순히 지식을 많이 알고 있어, 많이 뭔가를 배웠어 하는 정도가 아니라 그 말씀이 어떤 말씀인지, 그리고 그 말씀에 따라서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그 삶의 말씀에 숙련된 사람, 하나님의 말씀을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노력하는 사람, 율법에 익숙한 자입니다. 하나님은 배경이 있고 지식이 있고 뭔가 할 수 있는 말씀에 익숙한 자, 말씀으로 살아가는 자, 지식이 있는 자보다 말씀으로 살아가는 자를 사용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렇게 기도하고 말씀을 붙들려고 노력하고 말씀대로 살려고 발버둥치고, 우리의 배경이 내가 신앙의 몇 대 손입니다, 내가 하나님 말씀 얼마나 알고 있습니다가 아니라 오늘도 하나님의 음성에 민감하길 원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 살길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그렇게 엎드리고 발버둥 치는 자들을 하나님은 준비하셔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 가운데 오늘도 우리를 사용하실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의 준비케 하심에 오늘도 믿음으로 반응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준비된 자들을 쓰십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은 하나님의 도우심을 붙잡는 자들을 쓰십니다. 우리 6절과 6절에 보시면 이 에스라가 바벨론에서 올라왔으니 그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신 모세의 율법에 익숙한 학자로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도우심을 입음으로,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도우심을 입은 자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뒤에 보면은 그 도우심을 입음으로 뭘 했대요? 왕에게 구하는 것은 다 받은 자였다. 왕에게 구한 것은 다 받은 자, 왕하고 굉장히 친밀하고 왕의 총애를 받은 것처럼 여겨지지만 오늘 말씀은 그 왕에게 구하는 것을 다 받은 이유, 그 원인, 그 기본이 뭐였냐? 여호와의 도우심을 입었기 때문이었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손이 함께한 사람이었다라는 겁니다. 바벨론이라는 거대한 제국 속에서 사실은 내 뜻을 구할 수도 있고 내 목표를 내가 붙잡는 것, 내가 하고 싶은 것들을 붙잡고 나갈 수 있는데 이 에스라는 하나님의 그 도우심을 붙잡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나갔던 인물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왕의 마음을 움직이시고 필요한 것들을 다 구하고 받을 수 있도록 역사하셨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인생의 문을 여는 것은 우리의 능력과 우리의 노력이 아닌 줄 믿습니다. 물론 열심히 노력해야 됩니다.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그냥 감나무 밑에서 감 떨어지길 바라고 입 벌리고 있으면 안 되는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노력한다고 해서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힘으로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도우셔야 우리 인생의 문이 열리기 시작합니다. 세상은 운이 좋았다, 때가 잘 맞았다라고 말하지만 믿음의 사람들은 하나님이 도우셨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9절에도 비슷한 표현이 나옵니다. 첫째 달 초하루에 바벨론에서 길을 떠났고 하나님의 선한 손이 도우심을 입어 다섯째 달 초하루에 예루살렘에 이르니라. 특별한 게 없잖아요. 첫째 달에 출발했고 다섯째 달에 도착했다. 이 내용밖에 없는데 그 안에 하나님의 선한 손의 도우심을 입었다라는 표현이 들어가 있습니다. 사실 바벨론에서 돌아오는 길 자체가 쉬운 길이 아닙니다. 거의 몇백 킬로, 거의 1000킬로가 넘는 거리를 와야 했고, 그 오는 길에는 어땠습니까? 광야와 또 수많은 도적들이 있었을 거고 또 많은 들짐승들의 위험도 있었을 겁니다.
9절에서 이제 계속 말하는 것처럼 4달 동안에 걸린 여정이었습니다. 그 가운데 다른 내용이 없잖아요. 어려움이나 고통이나 뭐 문제가 있었던 것이 아니라 그냥 첫째 달에 출발했고 다섯째 달에 도착했다라고 간단하게 표현할 수 있을 안전한 여정이었던 겁니다. 그리고 그 이유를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선한 손에 도우심을 입었다. 하나님의 손은 도우심, 임재, 오늘도 우리를 견고히 붙잡고 계시는 하나님의 그 손을 우리는 떠올릴 수 있습니다. 우리 인생의 모든 영역에서 오늘도 하나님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섭리로, 하나님의 손으로 우리를 인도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위험 속에서도 우리를 붙드시고, 막힌 길에서도 길을 여시고, 광야에도 길을 여시고, 부족한 인생을 하나님의 은혜로 덮어주시는 놀라운 하나님의 그 손이, 그 도우심이 오늘도 저와 여러분의 삶의 속에 역사하고 계심을 기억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요즘 너무 힘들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혹시 계십니까? 내가 가는 이 길이 정말 맞는 길일까? 때로는 하나님은 왜 침묵하시나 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오늘 말씀을 들으시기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손, 선한 손이 도우심으로 아무것도 가고 있지 않고 그냥 평범하게 여겨지는 우리의 일상의 삶에 하나님의 선한 손이 도우셔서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고 우리의 삶을 걸어갈 수 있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인생 가운데 오늘도 그 손을 얹고 계십니다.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의 그 선한 손이 우리와 함께하고 있음을 기억하면서 우리의 마음에 담대함을 가지고 기쁨을 가지고 감사를 가지고 오늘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여, 오늘도 당신의 손으로 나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나를 주의 길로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으로 고백하며 나아갈 때 우리의 인생이 오늘도 하나님 손 안에 있습니다. 하나님 역사 안에 있습니다. 그렇게 믿음으로 주님께 맡겨드리는 이 새벽 하루의 시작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세 번째는 10절입니다. 우리 10절 말씀 읽어볼까요? 10절입니다. 시작. 에스라가 여호와의 율법을 연구하여 준행하며 율례와 규례를 이스라엘에게 가르치기를 결심하였더라.
아멘. 에스라가 지금 오늘 결단했다고 말하는데 세 가지를 결단했습니다. 첫 번째는 뭘 결단했냐? 율법을 연구한다라는 것을 결단했고, 두 번째는 율법에 대해서 준행하는 것을 결단했고, 마지막으로 그것들을 가르치기로 결단했습니다. 이 세 가지가 별거 아닌 것 같지만 굉장히 중요한 모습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연구한다라고 돼 있죠. 연구는 깊이 파고드는 겁니다. 말씀을 그냥 단순하게 그냥 읽는 게 아니라 그 말씀이 어떤 의미고, 그래서 그것들이 어떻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건지 씨름하면서 그 뜻을 찾는 겁니다. 말씀은 저와 여러분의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나침반이 되는 줄 믿습니다. 사실 말씀 없이도 살아갈 수 있죠. 말씀 없어도 바쁘게 일도 하고 사람들도 만나고 내 생각과 내 계획 가운데 걸어갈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살아가고 나면 나중에 우리 인생의 길들이 허무하게 느껴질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근데 오늘도 주님 주시는 말씀 붙잡고 말씀을 그 나침반을 삼아서 걸어가는 길들 가운데, 아, 하나님이 오늘도 이렇게 나를 인도하셨구나. 하나님이 이 말씀 가운데 오늘도 나를 이렇게 은혜를 받게 하시는구나 깨달으면서 말씀을 붙잡고 사는 삶이 되면 오늘도 우리 하루하루의 삶이 주 안에서 의미가 있어지고, 그 의미가 있어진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 또 영광 돌리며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의 삶이 되는 줄 믿습니다. 말씀을 붙잡고 그 말씀을 깊이 깨닫고 말씀의 그 뜻과 하나님의 마음들을 우리가 함께 품고 나아가는 우리의 삶을 통해서 오늘도 하나님은 우리를 온전하게 세워가시는 줄 믿습니다. 두 번째는 준행하는 겁니다. 준행한다는 것은 그냥 말씀을 깨달았어, 아, 너무 좋아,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래, 그럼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살라고 하시는구나 하는 내 삶에 그 말씀을 적용해 살아가는, 순종하는 삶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말씀을 압니다. 깨닫습니다. 그런데 말씀대로 사는 사람은 참 적습니다. 쉽지도 않고요. 근데 하나님은 말씀을 많이 아는 자를 찾지 않으시고 말씀을 원하는 자를 찾는 게 아니라 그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는 자들을 오늘도 찾으시는 줄 믿습니다. 삶으로 사는 것은 참 중요합니다. 에스라는 가르치기 전에 그래서 먼저 자신의 삶에 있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했고, 그리고 이제 준행하며 내가 말씀대로 사는 것이 어떤 것인지를 먼저 살아갔던 사람, 그것들을 결심하고 살아갔던 사람이었습니다. 말씀은 지식으로 쌓는 게 아니라 순종으로 살아내는 겁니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주시는 말씀들, 내가 깨닫는 말씀들, 붙잡는 말씀들 순종으로 살아내겠다 결단하고 결심하고 믿음으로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한 구절 한 구절 순종하기 시작할 때 하나님의 놀라운 큰 길을 여시는 하나님의 역사들을 맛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로는 가르치는 겁니다. 단순히 성경 교사 해라, 학생들 교사해라 라는 그런 의미가 아니라 내가 받은 말씀, 내가 받은 은혜를 전하는 겁니다. 나누는 겁니다. 에스라 같은 학자, 서기관, 제사장 이런 사람들, 목사, 전도사 이런 사람들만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주님 앞에 믿음으로 달려왔던 삶의 역사 가운데 깨달았던 것들, 은혜들, 그 말씀들을 이렇게 살아가는 게 하나님의 은혜였어. 내가 살다 보니까 이것이 하나님의 살아계신 증거였어. 함께 나누는 것들이 우리의 가르치는 삶이 되는 줄 믿습니다. 이 삶을 통해서 우리가 뭐가 됩니까? 내 주변의 사람들에게 은혜를 나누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 후배들에게도, 우리 자녀들에게도, 우리 손주들에게도 하나님의 그 은혜가 흘러가는 통로로서 우리가 사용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나만 하나님 잘 믿고 주님 은혜 가운데 거하고 주님의 역사 가운데 달려가면 너무 속상하지 않습니까? 내가 느꼈던 것들, 배웠던 것들, 내가 깨달았던 것들, 내가 경험했던 그 삶을 나눠주십시오. 함께 가르친다라는 표현은 너무 부담스럽죠. 가르치지 않아도 나눠주십시오. 함께 그 말씀들 또 내 삶의 경험들을 나눠주기 시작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교회와 우리의 일터와 곳곳에 놀라운 하나님의 나라들을 우리를 통해 세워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 은혜의 나눔들이 멈추지 않고 걸어가게 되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런데 이게 순서도 중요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가르치는 건 좋아합니다. 지적하기도 좋아하고 그것들 때문에 이렇게 해야 돼. 야, 왜 이렇게 안 했어? 말하기는 참 좋아합니다. 하지만 말씀을 가르치려면 먼저 말씀을 연구하고 깨달아야 되고 그리고 그 말씀대로 살아봐야 됩니다. 그리고 말씀을 만약에 먼저 배웠다면 배운 말씀대로 오늘도 살아가려고 해봐야 되고 살아가는 것들이 경험되었다면 나누어주는 가르침이 계속 이어져야 됩니다. 연구하고 준행하고 가르친다. 이 세 가지의 모습은 에스라의 인생 방향이었고 그것은 저와 여러분의 신앙생활 가운데 하나님 말씀 앞에서는 저와 여러분의 결단이 돼야 되는 줄 믿습니다. 말씀을 머리로만 알지 마시고 삶으로 실천만 하지 마시고 나누는 데까지 나아가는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은 우리를 귀한 공동체로 세워가시고 하나님의 나라의 귀한 하나의 초석들로, 기둥들로 우리를 사용하실 줄 믿습니다. 아, 나는 나이가 많은데 나는 할 줄 아는 게 없는데, 아니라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를 지금까지 준비시키시고 계시고 오늘도 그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고 계시고 그런 우리를 이제 말씀 앞에 엎드려서 말씀을 나누는 자까지 들어 사용하시는 하나님의 섭리와 계획 가운데 우리를 인도하고 계심을 기억하시면서 오늘도 하나님, 내 삶이 하나님의 복입니다 고백하며 한 걸음 한 걸음 주님께서 붙잡혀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의 이름을 부르십니다. 내가 네 손을 붙들리라. 내가 네 발걸음을 인도하겠다. 오늘도 우리의 가정과 일터, 또 우리 교회, 우리 자녀 위에 이런 하나님의 도우시는 선한 손이 또 머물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할 뿐만 아니라 그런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역사하시다고 고백하며 증거하며 나누는 증인의 삶을 살아가시고 그런 삶으로 오늘도 우리의 오늘 하루가 풍성하게 말씀 앞에 엎드리는 삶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며 담대하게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